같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로마서 일 장과 이 장을 통해서 어, 바울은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그 선민의식을 자랑하고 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혈통을 자랑하며 어, 유대인에게만 있는 할례를 자랑하고 어, 따라서 유대인만 의롭고 어, 유대인만 구원받는다고 하는 예, 잘못된 구원관에 대해 지적하면서 어, 혈통이나 육신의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 아니고 마음의 할례가 중요하다 한 것을 어, 일 장과 이 절을 통해서 어, 피력을 했습니다. 어, 본문 일 절에서 바울은 계속해서 <clears throat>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 유익이 무엇이냐, 뭐 이런 어, 자문 형식으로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다, 할례받은 민족이다, 의로운 민족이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특별한 민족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상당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데 지금까지 이 바울의 말을 들어보면 어, 뭐 선민에 대한 가치라든지 할례에 대한 가치라든지 뭐 이거 아무것도 없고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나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말을 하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거 굉장히 기분이 나쁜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도 유대인이고, 어, 그래서 자신의 편지를 보는 유대인들의 마음이 어떠할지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렇다면 도대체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나은 게 뭐냐? 어, 할례의 유익은 도대체 뭐냐? 어, 이렇게 유대인들의 항의성 질문을 염두에 두고 어, 유대인의 마음을 대변해서 자문, 자답 형식으로 어, 이렇게 편지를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바울 선생, 당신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유대인이 그 이방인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다는 식으로 계속 말을 하는데 정말 그런 거냐? 아, 정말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나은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냐? 아, 그러면 하나님이 명하신 할례 이걸 뭐 어떻게 설명할 거냐? 막 이런 식의 항의성 질문을 어, 바울이 염두에 두고 어, 이렇게 본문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더 나은 게 무엇이고 또 할례 유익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 절에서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범사에 많으니, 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범사에 많다고 합니다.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더 나은 것들이 범사에 많다는 거죠. 모든 것이 더 낫다는 얘기입니다. 그 중에 가장 특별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고 하는 부분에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친히 받은 율법을 말합니다. 그리고 맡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율법을 지키고 연구하고 가르치고 계승하는 그 역할, 사명을 맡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방인에게는 없고 또 이방인들은 모르는 율법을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았고 또 그 율법을 수호하고 계승하는 책임을 맡았다는 것, 이것이 이방인과 비교할 때 유대인의 나은 점 중에 가장 크고 중요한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들에게 말씀을 맡기신, 어, 율법을 맡기신 그 원래의 목적은 망각을 하고 말씀을 맡은 것에 대한 우울감이나 특권의식에 사로잡혀서 그리고 율법에 담겨져 있는 참 정신은 배제해버리고 형식적 율법 지킴으로 인해 결국 이 종교의식에만 치중하는 율법주의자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마음이 담기지 않은 율법 지킴으로 인해서 의식적이고 가식적인 종교 형식으로서 율법으로 이렇게 전락화시켜버렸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율법으로 사람들을 억압하고 위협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 율법을 수단하는 식으로 율법을 악용했던 거, 이게 문제였다는 거죠. 하나님이 많은 민족들 가운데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후손인 자기들에게 율법을 맡기신 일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특권인가 하는 것을 올바로 깨달았다고 하면 그 율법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clears throat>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경건한 마음으로 율법을 맡은 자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다하기보다는 그저 그 율법을 자랑과 과시용으로 그리고 유익을 위한 수단으로 악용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일 장과 이 절에 일 장과 이 장에 걸쳐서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혈통을 자랑하고 할례를 통하여 구원 얻는다는 이 특권을 자랑하고 과시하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할례는 육신에 하는 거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중요하다 하는 걸 강조하면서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왜 택하셨는지, 왜 말씀을 맡기셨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답을 알려줬던 겁니다. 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이 바울은 할례를 통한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이 왜 그 약속을 깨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하시는가? 하나님이 왜 말을 바꾸시는가? 그렇다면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지 않으신 분이 아닌가? 하나님이 불의하신 분이 아닌가? 라는 유대인들의 항의성 질문을 염두에 두고 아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다 하는 것을 피력을 했습니다. 먼저 삼 절을 보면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직역하면 만일 유대인들 중에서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이 믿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사라지겠느냐 그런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일에 구원이 할례 행함을 통해서가 아닌 예수 믿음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다면, 그래서 그 예수 믿지 않음으로 인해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신실하지 않아서 그런 것 아니고 하나님이 불의해서 그런 것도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거는 어디까지나 본인의 불신앙 때문이지 하나님이 신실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불의해서 그런 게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유대인이 할례 행함을 통해서가 아닌 예수 믿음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지 않아 구원받지 못한다고 해도 어, 할례를 통해 구원을 약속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이 깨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 왜냐하면 사절을 보니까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속성을 말하는 거죠. 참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로 거짓 약속을 하신 분이 아니고 약속하신 말씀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시다는 말이에요. 다만 구약의 할례 행함을 통한 구원의 형태가 예수 믿음의 형태로 바뀐 것뿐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나 그 형태가 바뀐 것도 하나님의 마음이 어느 날 갑자기 바뀌셔가지고 할례 행함을 통한 구원에서 예수 믿음으로 구원, 이렇게 갑자기 바꾸신 것이 아니고 구약에서 이미 아브라함을 통하여 할례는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하셨고, 따라서 장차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죽음을 통해 자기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 예수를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 구원을 선언하시고 그 구원의 징표로 세례를 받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할례 행함이 아닌 예수 믿음을 통해서 구원 얻는다는 사실을 믿지 않음으로 인해 유대인이 구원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어디까지나 유대인의 불신앙 때문이지 하나님이 신실하지 않아서 불의하셔서 그리하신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오 절에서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이런 질문했죠. 이 질문에 육 절에서 결코 그렇지 아니하리라. 만일 하나님이 불의하신 분이라면 세상을 어찌 심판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말은 하나님은 절대 불의하신 분이 아니시다 하는 것을 강조한 말입니다. 여기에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떤 얘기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용서의 은혜를 받기 위해 죄를 범한다, 이런 말이에요. 궤변이죠. 칠 절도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거짓말이 하나님께 기쁨이 될 리도 없고 거짓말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리도 만무합니다. 만일 거짓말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세상은 온통 거짓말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될 거고 그 거짓 때문에 심판받을 일도 없다, 그런 얘기예요. 이건 역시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 궤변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팔 절에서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할 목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선을 위해 악을 행하자 이런 말을 하고 다닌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 비방에 대해서 바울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 궤변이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을 비방할 목적으로 하는 말이다. 따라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말로 비방하는 자들은 정죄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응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나은 게 무엇이고 또 할례의 유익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이 유대인의 항의성 그리고 궤변적 질문을 염두에 둔 바울의 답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구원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받는 것 아니고 율법을 맡은 자이기 때문에 받는 것 아니고 할례 받았기 때문에 받는 것 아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이렇게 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믿지 않아서 구원받지 못하면 그것은 믿지 않은 당사자의 불신앙 때문이지 하나님이 불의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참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믿으라. 이것이 일 절에서 팔 절까지 기록된 유대인의 항의성 궤변적 질문을 염두에 둔 바울의 답변입니다. 자, 이제 구 절 이하에서부터는 이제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다라고 하는 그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여기에 우리는 이라는 대상은 좁게는 유대인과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을 말하고요. 넓게는 오늘날 예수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더 넓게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할 것 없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 아래에 있다, 그런 뜻이에요. 아무도 죄의 범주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 절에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율법으로 의인 될 사람 아무도 없고 할례를 통해 의인 될 사람 아무도 없다, 그런 얘기죠. 의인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구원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죄인의 신분에서 의인의 신분으로 바뀌는 것이 바로 구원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다 지켜서 행함으로 구원받을 사람은 이 세상에 과거, 현재, 미래 통틀어서 아무도 없다, 그런 얘기죠. 아브라함의 혈통적 자손이라고 해서 할례를 행한다고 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아무도 율법 가지고 혈통 가지고 할례 가지고 구원받지 못한다. 이게 성경이 내린 인간의 실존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에 십일 절 앞에 보면 깨닫는 자도 없다라고 합니다. 깨닫는다라고 하는 것은 뭘 깨닫는 걸 얘기하냐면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을 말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인간의 영적 무지와 무능력을 표현한 말인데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통을 통한 영적인 지식을 가진 자가 아무도 없다, 그런 얘기.
그 다음 십일 절 뒤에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 찾으려고 하는 인간의 의지적 무능력 상태, 하나님의 필요성을 전혀 못 느끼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다음에 십일 절, 십이 절 앞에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치우쳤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 죄와 타락과 방종의 길에 빠진 상태를 말해요. 무익하게 되었다는 것은 생각이나 마음 모든 것이 부패해져서 쓸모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와 타락과 방종의 길에 치우친 인간은 결국 무익한 존재다. 이게 성경이 내린 결론이라는 거죠. 다음에 십이 절 뒤에 보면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절대적인 선인, 진리를 추구하는 자가 아무도 없고 상대적 선인, 인간에게 선한 행동을 하는 자가 아무도 없다, 그런 얘기예요. 왜냐? 인간은 모두 탐욕에 빠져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십삼 절에서 탐욕에 빠진 인간의 모습을 어떻게 표현했냐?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당시에 그 무덤은 사람이 드나들 수 있을 정도로 큰, 에, 이 굴로 되어 있었고 그 입구는 구-, 돌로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목구멍이 열린 무덤이라고 하는 이 말은 사람의 목구멍이 어떠한 것도 다 집어삼킬 수 있을 정도로 넓다, 그런 말로서 그 인간의 탐욕을 빗댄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탐욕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집어삼킬 정도로 크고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탐욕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선인 진리도 사람을 향한 상대적 선행인 이 선도 아무도 행하는 자가 없다. 탐욕 때문에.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거짓말, 독을 내뿜는 말, 악한 말을 하는 인간의 적나라한 모습을 표현한 말이죠. 하나님이 주신 혀와 그 입을 가지고 바르고 정직한 말, 좋은 말, 축복의 말을 하지 않고 사람을 죽이는 사악한 말, 저주의 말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십오 절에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르다 그랬습니다. 악한 일을 행동으로 신속하게 옮기는 것을 표현한 말이에요. 그 다음 십육 절 십칠 절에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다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들, 죄와 타락과 방종에 치우친 자들, 탐욕에 빠져 선을 행하지 않는 자들, 거짓과 사악한 말을 하는 자들, 악한 일을 신속히 행하는 자들에게 닥칠 최후의 모습을 표현한 말인데, 그 최후 모습이 어떠하냐? 파멸과 고생, 그리고 평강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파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최후 심판으로 인한 지옥의 형벌을 의미하는 말이고요. 고생이라고 하는 것은 지옥의 형벌 가운데 고통하는 모습을 표현한 말입니다. 그리고 이 고생은 그 미저리로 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은 정신적으로 비참하고 육신적으로 매우 고통스러운 상태를 말합니다. 따라서 이 파멸과 고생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최후 심판으로 지옥의 형벌을 받는 가운데 정신적으로 비참하고 처참한 상태, 육체적으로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지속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평강이라는 것을 알 수 없는 상태가 영원히 지속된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십팔 절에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인간의 그 죄를, 죄와 그 타락과 방종에 빠지게 된 근본적인 원인에 관한 말입니다. 의인은 하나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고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고 혀는 거짓을 말하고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르고 파멸과 고생이 있고 평강을 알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이 짓는 모든 죄와 타락과 방종의 근본 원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선악과 따먹지 말라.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의 두려움의 부재가 결국 이 선악과를 따먹게 된 원인이었다는 거예요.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신 하나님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이렇게 말한 건 역시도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노아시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악했던 그 이유 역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소돔성이 무너질 것이니 피하라고 경고했던 장인 롯의 말을 농담으로 들었던 롯의 사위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애굽의 바로왕이 하나님을 끝까지 대적한 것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사사시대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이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다윗이 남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범하고 그 남편이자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살인한 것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 순간에 없었기 때문에 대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이 장사꾼들을 들여보내준 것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대제사장을 비롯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빌라도에게 넘겨준 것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으면서도 사형 언도를 내린 이 빌라도 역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손을 씻으며 예수의 피에 대해 자신의 무죄를 선언했던 이 빌라도의 말에 예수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라고 말했던 이 유대 백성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예수님의 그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고 가시관을 머리 씌우고 무릎을 꿇게 하고 희롱하고 때리고 침뱉고 발가벗겨서 십자가에 못 박은 그 군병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세상에 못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두렵지 않은데 누구를 두려워하고 뭐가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마음 때문에 결국 인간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죄와 타락과 방종을 일삼으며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에만 너무 포커스를 맞춰서 너무 치우쳐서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니까 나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신다. 내가 좀 말씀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도, 내가 말씀에 좀 불순종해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니까 용서하시고 다 용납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오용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가끔씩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이 인간의 실체 모습에 대해 너무나 분명하고도 적나라하게 그 표현한 이유가 뭘까? 하나님이 우리 보고 기 좀 죽으라고 우리의 이 모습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밝힌 거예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무능력하고 얼마나 무가치한 존재인지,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사악하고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한 존재인지 그 실체를 좀 제대로 보고 기 좀 죽으라고 이렇게 적나라하게 표현을 하신 겁니다. 좀 보라는 거죠. 적나라한 인간의 실체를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라는 겁니다. 들여다보고 기 좀 죽고 어깨 힘 좀 빼고 머리 좀 숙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가 좀 죽어야 인간의 실체를 볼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가 좀 죽어야 인간의 죄악됨과 타락됨과 방탕함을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가 좀 죽어야 인간의 무능력과 무가치를 볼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가 좀 죽어야 인간의 사악함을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가 좀 죽어야 인간이 얼마나 소망 없는 존재, 절망적인 존재인가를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가 좀 죽어야 인간이 얼마나 교만한가를 볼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가 좀 죽어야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오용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기를 그냥 팍팍 죽이시는 거예요.
물론 희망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힘을 북돋아 주는 말씀들을 성경에 많이 기록해 놔주셨지만 때때로 하나님의 인간의 길을 팍팍 죽이셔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무가치하고 무용한 존재이고 얼마나 교만한 존재인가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인간의 절망적인 실체를 보고 느끼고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일 수 있게 하시기 위함이다. 그러나 인간의 실체를 모르면 인간은 하나님 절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제 잘난 맛에 산다 그러죠. 교만의 마음으로 죄와 타락과 방종의 길, 자기 소견에 옳은 길을 계속 가게 되는 거예요. 자기 길이 옳다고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인간 실체의 적나라한 모습을 통해 다른 사람이 아닌 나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목구멍이 열린 무덤이로구나. 내 혀는, 내 혀는 속임을 일삼구나. 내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구나. 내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구나. 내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르구나. 나는 참 악하고 교만하고 무익하고 무가치한 존재로구나. 이와 같은 나 자신의 실체를 올바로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이런 절망적인 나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인가를 가슴 깊이 느끼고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깨달음을 나 스스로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만 비로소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내 실체가 더 적나라하게 보이게 됩니다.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이 비치면 그 어둠이 다 드러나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임하면 나라고 하는 이 존재가 얼마나 부패하고 죄악된 존재인가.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는 자기 자신을 향해 뭐라 했습니까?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죄인 중에 괴수라고 이 정도 고백이 나와야 비로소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 자기 백성 삼아주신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 은혜고 사랑인가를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슴 깊이 깨달아야만 하는 이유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 되기 위함이에요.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자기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하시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게 뭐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왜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걸 원하시는 걸까? 인간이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인간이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최선의 그 최고의 표현이 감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배도 감사로 드리는 걸 원하시고, 기도도 감사로 기도 드리는 걸 원하시고, 찬양도 감사로 드리는 걸 원하시고, 예물도 감사로 드리는 걸 원하시고 교회 봉사도 감사로 하는 걸 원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감사로 하는 걸 원하시고 감사로 하는 것을 무엇보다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까지 말씀하실 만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대단하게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감사가 어디서 나오느냐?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슴 깊이 뼈저리게 깨닫는 것으로부터 감사가 비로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의 결론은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슴 깊이 뼈저리게 깨닫는 사람이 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잘 기억을 하고 본문에 묘사된 인간 존재의 적나라한 이 실체가 바로 나 자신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영안이 활짝 열리시길 바라고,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가슴 깊이 뼈저리게 깨달을 수 있는 사람 되시길 바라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슴 깊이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언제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께 감사 또 감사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